미세먼지 제일 잘 잡아요. 그리고 어머님 쓰시는 건 이제 찢어버리잖아. 얘는 리필을 하는 게 아니라 씻어 쓰는 거예요. 아버님 여기 보여줘요. 여기 씻어. 얘가 물을 집에서는 흐르는 물 있죠. 주방 싱크대 같은 데 수돗물 틀어놓고 하세요. 그러면 여기 손가락을 이렇게 한번 만져보세요. 그러니까 머리카락이라 먼지가 물에는 떨어져 버렸어요. 그리고 바로 쓰시고 싶으면 마른 수건으로 요 물기만 이렇게 또 제거하세요. 또 잡아보세요. 그럼 점성은 바로 돌아와요. 이게 짧게 쓰면 이불, 침대, 소파, 카페트, 옷 같은 데 하시고요. 이제 길게 쓰시면 이건 1m까지 늘어나거든요. 그러니까 1m 늘어나니까 바닥 청소하시기가 편하고요. 안 쓰실 때만 요렇게 꽂아두세요. 거치대, 변기, 여기 요 짧은 게 들어가 있고 요 긴 게 한 세트예요. 이렇게. 그 대신 장점 하나만 더 보여드릴게요, 어머니. 이게 종이 테이프처럼 한 바퀴만 굴러가면 씻는 게 아니고요. 방 하나 정도 청소하는 거 보여드려 볼게요. 이게 이 카페트 이렇게 청소했어요. 많이 묻었잖아요. 아직은 점성이 너무너무 좋아요. 그럼 씻지 마시고요. 이 상태에서도 이렇게 청소하셔도 돼요. 하셔도 여기 한번 묻어있는 건 안 떨어져요. 절대로 안 떨어지니까 잡아봐서 점성 살아있으면 계속 하시고 그다음 없을 때만 씻어 쓰세요. 그러고 쓰시는 거예요. 그러니까 씻을 때만 집에서는 흐르는 물로 닦으세요. 여긴 저희가 시범 보이느라 물 받아서 하지만 거름망 있는 주방 싱크대가 제일 좋아요. 이래갖고 그러면 또 이렇게 머리카락이나 먼지가 또 싹 떨어져 버려요. 이렇게 해갖고 그리고 바로 쓰시고 싶으면 물기만 제거하면 점성은 바로 돌아와요.